너무 야해 내 여자친구가 내 가슴 만져보라는 얘기가 됐어. 내 친구한테.
와! 불 다르고 막 볼 때마다 막 법방박 뭐뭐 난리.
씨발.
자, 이번에는 시청자 사연이 또 왔습니다.
오.
자, 이번에 리아님이 한번 읽어주세요.
네. 자, 이번에 우리 고민을 한번 해결해 드리자고요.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자꾸 옆에서 핸드폰 보면서 실실 웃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쓱 이렇게 봤거든? 근데 카톡창 이름이 남자친구랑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여사친이더라고. 그래서 처음엔 별 생각 없이 아, 카톡하고 있구나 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야한 드립치는 내용이 눈에 보이는 거 아니겠어?
어머.
그 친구한테.
헤어져.
아니 왜?
그래서 기분이 확 상해가지고 이렇게 뚱하니 있으니까 남자친구가 왜 그래? 이렇게 물어보더라. 그래서 내가 카톡 보낸 거 뭐야? 라고 정색을 하니까 남자친구가 아니 내 카톡을 왜 엿봐? 이러면서 오히려 정색을 하는 거야. 근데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냥 어찌어찌해서 넘어갔는데 그 일이 있고 며칠 뒤에 남자친구가 씻으러 간 사이에 카톡이 계속 울리길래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이렇게 폰을 또 쓱 봤어. 근데 이번에는 그 여사친한테 먼저 온 톡이었는데 똑같이 야한 드립을 치는 톡이 온 거야.
헤어져야 돼. 뭐야. 헤어져야 돼.
아니 근데 칠 수 있지.
무슨 사이야?
아니, 왜 그래?를 물어본 거에서 얘는 정상이 아닌데?
와.
그러니까.
여자가 너무 집착 아니야?
아우, 무슨 소리야.
그럼 보이질 말아야지.
화내지 말자, 슬기야.
아니 이번에는 내가 먼저 한 것도 아닌데 왜 화를 내고 그래? 라고 맞받아치는 거야.
헤어져. 그냥 헤어져.
진짜 어이가 없네.
그냥 친구들끼리 드립치고 노는 건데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싶다가도 그래도 여사친인데 야한 드립까지는 아니지 싶기도 해. 이거 내가 이상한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전혀 안 이상해. 그 남자애가 이상한 거야, 여자가.
아니 사연자한테 얘기해줘. 나한테 그래.
자, 선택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있다! 당연히.
있다.
있다. 당연히.
다중 있다.
약간 있단데 약간 4대 6.
생각하지 마. 그냥 있다고 봐.
자리 옮길게요.
있다고 봐.
아유, 이해할 수 없지.
이해할 수 없지.
아니,
아니 이걸 왜 이해 못하지?
내 애인이던 상대방이 내 애인 둘 다 안 됩니다.
평소에 남사친하고
이미 여기 스타트는 여자친구가 옆에 있는데 카톡 보고 실실 웃는 것부터 잘못했어.
맞아.
그냥 헤어져야 돼.
나도 카톡 보내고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정말 그 다른 시간에 대화해도 되는데 왜 나와 있는 그 시간에 굳이 걔와 그 쓰잘데기 없는 야한 드립을 치는 건지가 우선 이해가 안 돼.
대화를 해?
아니, 친구랑 카톡 하다가 그냥 갑자기 나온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뻘없이 터진 거지.
그래.
하하! 이렇게 터져야.
그렇지, 그렇지.
자극이다.
아니 남자친구랑
내가 뿌린 씨를 걔가 거두어 준 것뿐이다. 분명히 이런 뭔가 여러 가지 something과 뭔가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지. 정말 친한 친구들끼리 이런 것조차 사실은 조심스러워서 안 하는 것 같아.
맞아. 아니야, 친구끼리 얘기할 수 있어, 이런 거.
뭐, 가끔은 할 수 있겠지. 가끔은 할 수 있겠어.
그냥 친구들끼리.
할 수 있는 얘기야.
걔가 한 건데 왜 그래? 에서 이제 우선 여기서 이해 안 되니까 나 또 헤어질래.
맞아.
안 된다고 하고 잠깐 들어봐봐.
이거는 흥선대원군을 할래. 안 돼.
눈이 좀 돌렸어, 지금.
나 약간 반반이긴 해.
그치, 반반이지.
잘 봐.
나도 4대 6이야.
재밌는 서로 간의 그런 드립이잖아.
그냥 드립 잠깐 친 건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딱 버릇이 딱 터졌을 때 그때 딱 본 거야.
그렇지. 그렇지.
왜 이런 얘기해? 이러면 내가 먼저 한 거 아니잖아.
그렇지.
그리고 미안, 웃겨서 <laughs> 이렇게 된 거였던 거지.
그렇지. 아니.
아, 근데 저 리액션 보니까 좀 약해지긴 하다.
너무 안 좋았던 거야.
그러니까 재밌는데 안 웃어?
뭐 그런
응?
그렇지.
타이밍.
나도 모르게 버릇이 터져버렸고,
그렇지.
아, 근데 이런 드립을 치는 어떤 격없는 친한 여사친이 있다는 거지.
그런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 남자는 솔직히 이런 대화할 수 있잖아.
근데 그게 왜 하필 야한 드립이고, 그리고 지금 나는 여자친구가 있는 상황인데 왜 내 남자친구한테 하냐 이거야.
맞아.
아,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그게 노출이 되어버린 거지.
그냥 질문을 해서.
예를 들어서 나는 여자친구랑 완전 집중하고 있는데 핸드폰이 갑자기 카페에서 땅삐롱 하고 떠가지고 여자친구가 흥 하고 봤는데 야한 드립이야.
그렇지.
이 느낌까지는 오케이인데 <laughs> 이거는
응. 응.
아니, 웃기면 웃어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나한테 집중하라고 왜 핸드폰 하냐고.
아니, 연락 오면 어떡해?
안 볼 수 있지.
아니.
아니, 일적인 연락이면 어떡해?
여자친구 잠깐 화장실 갔어. 그래서 핸드폰 보고 있었어. 그래서 친구가 뭐 또 물어볼 때 그때 연락이 온 거야. 그 대답을 하던 와중에 그런 드립이 잠깐 나온 거야. 그러니까 얘도 웃긴 거지. 그래서 웃어버린 거야. 그래서
아, 근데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다정이 상황은 이해가 되는데 기분 안 좋음, 기분 안 좋음.
이해는 돼. 기분 안 좋아.
그리고 뭔가 평상시에 뭔가 우리만의 어떤 그런 스토리도 그냥 가볍게 뭔가 그런 농담을 주고받을 것만 같고 그냥 그런 마인드맵이 막 거기까지 가.
싫어.
거기까지 가지 마.
그래.
저것만 해, 저것만. 내가 재밌는 건 웃을 수 있잖아.
웃기지?
웃긴데.
같이 봐.
가지마, 너무 웃겨.
아니, 진짜.
야야야야, 내 연출을 보냈는데 겁나 웃기지?
그래, 그래.
예시를 좀 더 주셨는데 야한 드립 예시가 여사친이 오늘 남자 작정하고 꼬시러 간다고 몸매 드러나는 옷 입었다고 자랑한다.
뭐야?
오늘 누나 남자 꼬시러 간다. 누나 몸매 죽이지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뭔 말이야?
그러니까 여사친이 오늘 나 몸매 잘 나왔다 하고 막 뭔가 하여튼 좀 이렇게 좀 입고 사진 찍었어.
남자친구가 대답을 죽였다고? 나 이거 보고 절로 가고 싶어.
아, 기분 나빠. 저 여자는 저 남자친구한테 마음이 0.1은 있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맞아. 저거는 정말 여지가 없는 남자한테 절대 안 보내.
아니 근데 저 대답이 난 더 죽이긴 해.
죽이게 되면 죽여야 돼.
내가 그 인스타 팔로우한 거 중에 맨날 벗방만 올리시는 분이 있어.
어?
그러니까 누나야. 저랑 비슷해.
응?
맨날 비키니야.
응?
근데 몸매가 진짜로 멋있어.
응.
예술이야. 갑자기 인스타 딱 열었는데 전철에서 사람들 뻘쭘하잖아. 근데 나는 오히려 하트 누르고 댓글로 와 누나 오늘 몸매 너무 멋지다. 저 죽이긴 해라고 했다고. 제가 뭐 할 거야? 근데 여자친구 바로 옆에 있는데 여자친구
근데 오해를 남길 만한 거는 딱히
칭찬이잖아, 결국.
저도 칭찬이잖아.
안 해도 되는 것 같아.
죽이긴 해도 칭찬이야.
상남자 너는 주변 사람들한테 친절을 베풀고자 하는 의미로서 뭔가 이렇게 멋있게 입은 사람한테 하트도 누르고 굳이 댓글도 남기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내가 그게 만약에 솔로였어.
그렇지, 저도 칭찬이야.
그러면 그냥 그런 행동에 있어서 책 잡힐 게 없으니까 하진 않는데
맞아.
아, 나도 여자친구 있어.
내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굳이 굳이 가서 하트 남기고 야 몸매 오빠 복근 개쩔 와 불 달고 그리고 막 좋아 찾아가.
맞아.
볼 때마다 막 법방방 뭐뭐 난리 났어. 싫은데?
응.
여자가 몸매가 좋다고 하는 거는 그게 최고의 칭찬 아니야?
그거는 사람마다 달라.
근데 이 좋은 마음의 칭찬, 좋은 마음의 칭찬은 이게 맞아.
너 우리 편이야? 그렇지.
좋은 마음이긴 한데
야, 너 오늘 100명 꼬신다.
그렇지.
갔다 와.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거든.
그렇지.
근데 그렇지.
응. 그렇지.
근데 이거야. 나 그냥 헤어질래.
아, 나 한마디만 얘기할게. 아니, 나 한마디만 얘기할게. 한마디만 얘기할게. 그 여사친이 먼저 내 몸매 죽이지라고 물어봤잖아.
응.
그러니까 죽인다고 한 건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되는 거야?
나는 근데 그 여지를 만들어준 그 내 남자친구도 이해가 안 되는데.
아니, 남자친구 이해가 되는 게 아니라 여사친이 먼저 물어봤잖아. 내 몸매 오늘 죽이지? 그러니까 죽인다. 한 게 뭐가 잘못된 거야?
그런 게 쌓인 거지. 그냥 그런 리액션을 해주는 그런 것들이 좀 있으니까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닐까? 그 여자분이?
그리고 그거를 자기 수많은 주변의 여자인 애들한테도 보내도 되고 여자친구가 없는 남자한테
응. 음.
맞아.
보내도 되는데 왜 그거를 일부러 내 남자한테 보내냐 이 말이야.
난 여사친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나도 남사친 있어. 근데 난 저런 거 안 해.
맞아.
어.
선인지.
난 그런 적이 실제로 있어.
그래?
내 여자친구가 너무 야해. 내 여자친구가 완전 진짜 내 가슴 만져보라는 얘기가 됐어. 내 친구한테.
자기 가슴 만져보래?
진짜 털털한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넣어서 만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속옷 샀거나 뭔가 좀 크게 보인다.
아, 예를 들어.
그럼 내가 옆에 있는데도 만져볼래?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아, 너가 옆에 있는데 그 친구, 여자친구가 다른
아, 그냥 말로만?
어, 그렇지.
남자친구한테?
아, 그냥 드립을.
같이 술 먹다 같이.
아, 드립을 그렇게 친다고?
어.
털털한 스타일인 거지,
그래 나도
많이 털털하다.
그지? 예.
옆에서 만져 이랬어. 근데 내 친구가 더 웃긴 게 뭐냐면 진짜 이렇게 하려고 해. 내가 이 자식아! 이랬어.
근데 같이 있어도 그렇게 하는데 같이 없었을 때는 안 했을까?
그치, 내가 없었을 때 얼마나 좋을 거야.
남자친구 없어. 야, 나 오늘 장난 아니지. 야, 나 이건데? 쉽지 않은데?
그러면은 안 된다.
아?
근데 일로 가, 일로.
오늘 5대5. 나도 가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 같이 갈까?
그래?
<laughs>
그분한테 뭐 솔루션이 됐든
헤어져.
아, 오케이.
뭔가 한마디.
헤어져.
나 같으면 하지 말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일단 멘트를 해, 남자친구한테.
아.
하지 말라고 먼저 얘기를 한 다음에도 안 고쳐지면 그때 이제 어떤 방법을 조치해야지, 바로 헤어지는 건 너무 극단적이지, 바보야.
아니, 근데 되려 화내는 거는 진짜 좀 헤어질 감이긴 해.
아니, 이미 시그널을 하늘에서 많이 주셨어.
이거는 아니야.
헤어지라고.
근데 나도 헤어지는 게 맞아.
<laughs> 조상님이 나에게 주셨어.
한 번에 이 행동 때문에 바로 헤어져야 돼?
이거는 N회차에 거쳐서 만들어진 결과값이야.
어차피 다음에 또 해. 아니, 내 카톡 왜 오빠?
어.
이거랑.
이게 기회 주고 자시고 뭐고도 필요 없어.
아니,
이미 너무 사랑.
아니, 이거야. 이렇게 했는데, 아, 내 카톡 왜 오빠 하는데 이 내 오빠 할 때 표정 너무 잘생겼어.
아, 근데 내가
우리 지금 이 컨텐츠에 진심이야.
맞아. 여기까지.
나 방송도 이렇게 열심히
5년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3, 3번은 기회 줘야 되지 않을까? 3, 3번?
너 혹시 여기에 나오는 남자 같이 행동해?
이건 왜 이래? 저 남자가 너였어.
이해한다 안 한다로 할게요. 하나, 둘, 셋.
안 한다.
안 한다.
오!
어디로 갈까?
또 이렇게 가볼까?
오, 가보자, 진짜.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장기자랑이나 뭐 개인기 보여주면 한 다 치울 수 있어요.
어.
아, 오케이.
아.
채우실 분 있으신가요?
1, 2, 3, 4, 5.
야, 이거 한 입에 다 넣고, 한 입에 다 넣어. 근데 발냄새 막 10초 같아.
구멍 난 거 직관했어.
나 개인기 있어.
어, 뭐야?
이거 손가락 여기 닿을 수 있어.
어, 뭐야?
돼?
그런 게 있어?
너무 신기하다.
우와! 야!
안 되는데?
얘 되는데?
뭐야?
뭐야?
나 개인기였는데?
아.
너 손! 그 손! 야, 아니, 손.
자, 전매 특허 옐로우 핸드.
우와! 이야! 어떻게 했어? 개인기 하나 해, 개인기 하나.
너 뭐 할래? 하자.
이거 한 입에 던져서 먹기. 높이, 높이.
오케이.
둘, 셋.
와!
나도 이행시 한번 할까?
어.
망고로. 아, 기부 말고 나 망고로.
망!
망지고 싶어.
우리 끝까지 들어보자고요. 아, 끝까지 들어보자. 나 궁금해, 궁금해. 고!
이거 우리 한번 해. 슬기가 해.
행운의 사나이.
아니 이거는 어떻게 돌려도 그냥 나오는 건데 뭘 굳이 뭐 돌려야 되나?
하나 비어있어.
어, 아, 그럼 나오지.
나야.
오!
오, 한 번 더!
와.
앵콜 한번.
앵콜, 앵콜. 망고?
망고요?
망!
망지고 싶어!
고!
씨발.
아, 자위 하잖아, 어렸을 때. 아, 물론 난 지금도 하긴 하는데 가끔.
자기 위로.
빨리 뒷얘기해!
승질나!